음, 우리가 이제 보통 이야기하는 독일 플랫폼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이 이천십일 년도에 캐치프레이즈로 내놓은 것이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의 궁극적으로 제조업의 모습은 autonomous factory, 즉 자율생산 공장인데 유연생산 공장, 그러면서 고객이 원하는 거를 자율적으로 생산하는 공장을 우리가 에, 스마트 팩토리의 가장 궁극적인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독일에서도 이제 그걸 달성하려면 기존의 물리적인 공장과 아, 사이버 공장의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서 이 물리적인 공장은 열화되고 마모되기 때문에 에, 품질이나 불량품을 생산할 수 있거든요. 근데 디지털 트윈 공장은 이 공장과 물리화학적으로 똑같은 기능을 하면서 이 사이버 공장의 것은 기준점을 가지고 있고 열화나 마모를 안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사이버 공장에 있는 디지털 트윈 공장과 물리적인 공장을 항상 비교해서 어느 갭이 벌어지면 아, 품질 불량이 어느 시점부터 되겠네, 이런 걸 예측할 수도 있고 어느 설비에는 고장이 언제 나겠네 하는 부분을 예측할 수 있다는 거지. 독일에서도 이천십일 년도에 그걸 구축하는데 목표가 언제냐? 이천삼십오 년 돼야 그 디지털 트윈 공장을 기반으로 한 자율생산 공장을 하나 만들어 보겠다, 이렇게 도전하는 거거든요. 에, 한, 저는 한 이천삼십 년도 되면 우리나라는 독일에서 이야기하는 사이버 피지컬 시스템 기반의 생산, 자율생산 공장을 한두 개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주 내용은 우리나라의 에, 도입기업이든 공급기업이든 대학이든 연구소든 하겠다는 방향만 설정이 되면 상당히 서로 협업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 이런 사이버 피지컬 시스템 기반의 자율생산 공장 한두 개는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고 있고, 저희 중소벤처기업부에서도 어, 많이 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그 산업의 동향은 지금까지는 이알피, 엠이에스, 피엘엠, 에스씨엠 같은 전산 자원을 활용할 때 자기 회사의 전산실을 구축을 해서 항온항습하고 유지보수하고 오 년마다 교체하고 이런 업무를 많이 해왔어요. 그런데 그게 다 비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글로벌 시장의 대부분의 기업들은 자체 전산실에 구축했던 그 컴퓨터 자원을 클라우드 컴퓨팅 환경으로 전환해서 데이터의 가치를 창출해내는 그런 클라우드 컴퓨팅 기반의 제조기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경제적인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정부에서도 이 중소 중견기업들을 위해서 코리아 Ai Manufacturing Platform이라는 클라우드 기반의 캠프 플랫폼을 구축을 해서 어 지금 중소 중견기업들이 제조 로우 데이터나 이알피나 엠이에스 시스템들이 클라우드에 올려서 어 운영할 수 있도록 하게 되면 초기 투자 비용이 안 드는 거죠. 왜? 클라우드에 이미 그런 전산 자원을 임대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우리 도입 기업은 사용한 양만큼 어, 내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경제적이고 또 보안이 강화된 모습으로 우리 제조기업들이 예, 활용하게 되면 경쟁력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다. 오십 인 이하인 경우는 클라우드 컴퓨팅을 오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비용을 지원해주고 있고, 어, 오십 인 이상의 중견 중소기업에게는 삼 년 동안 클라우드 컴퓨팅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자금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중소 중견기업 사장님들은 그분들이 걱정하는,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보안과 경제성 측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고 경제적이라는 것이 입증됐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그쪽으로 이렇게 transformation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탁을 좀 드리고요. 그렇게 되려면 또 우리나라 공급기업들도 우리나라 중소기업에 적합한 솔루션을 개발하다 보니까 국제표준화에 부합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중점적으로 어, 내년부터 좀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공급기업이 갖고 있는 그런 솔루션 기업들이 하나의 one package로 해서 클라우드에 쉽게 서로 상호 연동될 수 있도록 어, 정책을 많이 수립해서 어, 우리 중소 중견기업들에게 지원해 줄 계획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쭉 보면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후로 지금까지 오십 년, 지난 오십 년을 보면 우리나라가 미래에 잘 살기 위해서 지금까지 대기업 중심으로 나라가 이제 지원을 해줬다면 앞으로 오십 년은, 앞으로 오십 년은 우리나라가 중소 중견기업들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지원을 해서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중견기업으로 글로벌 히든 챔피언 기업으로 성장 발전할 수 있는 중소기업 중심의 디지털 경제체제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 중소기업이 현재 가지고 있는 핵심 역량이 뭐고 부족한 역량이 뭔지, 그 부족한 역량을 채울 수 있는 기업과 같이 협업을 해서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그 새로운 제품을 타켓 고객에게 판매해서 사업 모델을 개발하는 쪽으로 정부가 중소기업을 위해서 많은 지원을 해주고 투자를 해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지난 오십 년 동안 우리나라가 대기업을 지원해줘서 글로벌 기업이 됐듯이 우리나라 중소기업도 오십 년 동안 지원해주면 지금 대기업들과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또한 우리 중소벤처기업부도 좀 그런 쪽으로 많이 고민을 하고 어, 관련 자문들과 같이 이렇게 고민하면서 정책을 하나하나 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장 당면한 게 뭐냐면 제조기업 입장에서는 장애물이 배리어가 뭐냐면 첫 번째가 탄소 중립, 두 번째가 안전, 이거거든요. 그럼 탄소 중립을 위한 스마트 공장 구축한다, 안전을 위한 스마트 공장을 구축한다 하면 비용입니다. 그럼 스마트 공장을 구축하게 되면 생산성도 높아지고 품질도 좋아지고 원가는 절감되고 딜리버리 타임은 단축되는 효과를 가지고 옴과 동시에 열 개 생산하는 것이 세 개를 더 생산함으로 해서 제품 하나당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탄소 배출을 위한 투자, 안전 재료를 위한 투자를 하지 말고 스마트 공장을 구축해서 부산물로 기대 효과로 탄소 배출할 수 있고 안전을 줄일 수 있다. 이런 사고로 추진을 해주셨으면 하는 것이 가장 큰 바람입니다.
E four DS 뉴스와 함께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돼서 매우 반갑게 생각하고, 앞으로 우리나라의 산업 발전에 E four 디에스와 함께 우리 도입기업이나 제조기업, 공급기업이 또 연구소나 대학이나 다 함께 협업을 해서 우리나라가 사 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제조업 시대를 우리가 이끌어가고 글로벌 시장을 선도해 갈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제품과 사업 모델 개발하는 데 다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